내 마음대로 조절해서 쓸 수 있고요. 치약처럼 뚜껑 닫아놓으면 되니까 1 더하기 1은 1.
그쵸? 1.
와, 일제하고 이제가 이렇게 딱딱 한 번에 나오잖아요.
한 번에. 네.
쓸 만큼만 딱딱 조절이 가능하니까 이게 가능한 거고요.
경제적이죠?
그 다음에 두 번째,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는데 이게 묻히기만 해도 이렇게 염색이 되기 시작해요.
인연이라는데.
그래서 전체 염색을 해도 평균 3분 정도면 됩니다.
네.
그래서 깜빡 잊어버리시고 오! 그래도 너무 잘 됐네 이 얘기까지 다 하세요. 언니들 지금 이제 도포가 이미 끝났어요. 이 상태에서 지금 같이 봐주세요.
네.
자, 갑니다. 여러분 전후 비교를 한 3분 후에 이제 하시게 될 거예요.
네.
우리 PD님 3분 정도 시간 걸어주시겠어요? 큐! <laughs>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비었습니다.
이 스튜디오에 뭐 이 통풍이 되는 뭐 창이 있어요. 아니 제가 여기에 뭘 깔았어요. 아니.